한류융합학술원을 맡게 되신 우리 정기라 원장님은 그야말로 특히 우리 한류의 중남미 정착의 산 증인이십니다. 특히 그 새로 맡으셔가지고 의욕적으로 우리 학술원과 이십팔 년 된 한중남미 협회가 서로 공고하게 유대를 맺어서 협력관계를 구축한다는 것이 앞으로 대중남미 외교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 하나의 기폭제가 되리라고 어, 어, 생각합니다. 앞으로 저 동국대 한류융합학술원과 우리 중남미협회 모두 어, 크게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어, 한중남미협회하고 동국대 한류융합학술원이 이제 업무협약 엠오유를 맺게 됐습니다. 이십팔 년 된 한중남미협회고, 예, 저희 융합, 한류융합학술원은 이제 삼 개월 남짓 된 뭐 거의 신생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제 한류는 한국의 대중문화 콘텐츠가 어, 전 세계에서 수용되고 인기리에 전파되고 있는 그런 현상이라고 할 때 이 중남미도 매우 중요한 그 한류의 영역이거든요. 그래서 멕시코에서 아르헨티나까지 삼십삼 개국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오늘을 계기로 동국대 한류융합학술원이 중남미 쪽의 한류, 어, 현상에 대해서도 좀 더 연구하고 또, 어, 학생 유학이라든지 또 연구자의 그 교류라든지, 예, 또 문화 교류 등등에서 한중남협회가 갖고 있는 그 전문성, 네트워크 이런 거에 많은 도움을 받을 것을 기대하고 있고요. 또 저희 한류융합학술원도 중남미협회에 도움이 되는 예, 그런 활동을 찾아서 의미 있는 실질적인 교류 협력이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할 것을 다짐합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예.